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는다, 또 예수를 따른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예수를 믿는다는 게 뭡니까? 예수를 따른다는 것이 뭡니까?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따른다, 예수님을 믿는다 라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길을 따를 수 있도록 예수님이 어느 길을 가는지를 먼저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래야지 예수님을 잘 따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러면서 예수님이 어느 길을 이제 가시는지를 미리 말씀한 거예요. 이렇게 말씀했죠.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무엇을 받고? 많은 고난을 받고, 그 다음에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라고 말씀했습니다. 드디어 드러내셨다. 드디어 밝히시기 시작하셨다. 이런 뜻입니다. 예수님이 지금부터 어느 길을 가는지를 미리 말씀해 준 거예요. 왜요? 왜 이 말씀을 하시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려 그러면 예수님이 어느 길을 가는지를 아셔야지 따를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어느 길을 가시는지를 미리 말씀해 주는 거예요. 누구한테? 예수님을 따르겠다라고 하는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시는 길은 세 가지예요. 먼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뭘 받고? 고난을 받는다. 두 번째로는 죽임을 당한다. 세 번째로는 제삼 일에 살아난다. 이것을 비로소 밝히셨다는 거예요. 비로소 드러내셨다는 거예요. 이것을 예수님께서 이제 앞으로 일어날 일, 이제 앞으로 가셔야 될 길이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선언하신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선언했으면은 이제는 우리는 어떻게 대답을 해야 돼요? 아, 예수님이 가시는 길이 그런 길이에요? 그렇다 그러면은 나는 예수님의 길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이제 완전해지는 거죠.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들은 제자들, 특별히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잡고 항의를 했어요. 뭐라고 얘기했느냐? 주여, 그렇게 하지 마세요. 이 일이 절대 주님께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 성경에서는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라고 했지만은 이것을 요새 말로 표현하면은 바로 이런 표현인 거죠. 주님, 그러지 마세요. 이런 일은 절대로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가시는 길을 막은 거예요. 그리고 항의하는 거예요. 도대체 왜 그럴까라는 거죠. 아니, 베드로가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제자가 됐잖아요. 그리고서는 예수님을 지금까지 따라왔는데 예수님이 고난당한다, 죽임당한다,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한다, 이것을 밝히니까 왜 예수님 붙잡고서 항의하면서 이런 일은 절대로 일어나서는 안 된다라고 왜 그러냐라는 거죠. 왜 그럴까요? 이유는 딱 하나. 예수님은 이 땅에서 출세하기를 원했고, 그래서 예수님이 출세하면은 나도 더불어서 출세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그 출세가 뭐예요? 세상에서 권력을 잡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히 이 제자 가운데 수제자인 이 베드로는 나는 예수님의 뒤를 이어서 우의정을 하든지 좌의정을 하든지 하게 될 거야 라고 하는 기대가 있었던 거예요. 아, 그런데 예수님이 고난을 받는다니, 더군다나 장로들, 대제사장들, 서기관들에게 고난을 받는다니, 지금 이 사람들을 전부 다 척결하고 물리치고 없애버리고 이 세상의 실권, 왕권을 잡아야 될 예수께서 아니 오히려 장로들, 대제사장들, 서기관들에게 고난을 받는다니, 심지어는 죽는다니, 이게 될 말이냐라는 거죠. 그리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한다? 아니 그렇게 해서 실권 잃어버리고 죽임당하고 삼 일에 살아나면 뭐해? 내가 지금 기대하고 바라는 것은 이 세상의 권력이고 세상에서의 출세인데 예수님이 그렇게 해서 죽고 살아난다고 해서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 라고 하는 생각인 거죠. 그래서 베드로가 절대로 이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라고 하면서 항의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원하는 길과 예수께서 이끄시는 길이 다르면은 어떻게 됩니까?
근데 실제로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니까는 이렇게 다른 일들이 많아요. 그렇죠? 내가 원하는 길이 있고 예수께서 원하시는 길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이 같으면 좋지만 틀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냔 말이에요. 그래서 이 길이 서로 틀리다 보니까 어떤 사람은 예수 믿는 거 포기하고 어떤 사람은 두 가지 다 붙잡고 그러면서 교묘하게 참으로 신앙생활을 하기도 하고요. 오늘 이런 일들이 있고 그렇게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내 길을 포기하는 일이 참 많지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스스로 깨우치고 느끼게 되죠. 예수님은 베드로의 이 말을 듣고서는 돌이키시며 베드로를 보셨어요. 그리고 베드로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다. 네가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다. 너는 나의 삶의 걸림돌이야. 너는 내 가는 길의 장애물이야 라고 하는 거예요. 너는 도리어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일은 뭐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희생당함으로써 온 인류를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죠. 근데 사람의 일은 뭐예요? 출세하고 권력 잡고 부귀와 영화를 누리는 것이 사람의 일인 거죠. 이게 바로 베드로의 생각이고 베드로의 마음이죠. 주님은 이 베드로에게 또한 제자들에게 사람의 일을 생각하기를 원하셔요? 아니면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기를 원하셔요? 아하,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기를 원하시고 계시네요. 그래서 예수님은 설명을 하세요. 이십오 절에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누구든지 나 살고자 하면은 그 사람은 죽게 될 것이고, 누구든지 예수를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면 그는 목숨을 찾는다, 생명을 얻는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오늘 여러분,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진정 사는 길이 무엇인지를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나 죽고자 하지 않고 나 살려고 그래요. 그렇죠? 나 살려고 다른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배반하기도 하고 희생시키기도 하죠. 근데 나 살려고 그렇게 하면은 결국 그는 죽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위해서 나를 희생하면 그 사람은 산다 라고 오히려 예수님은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냐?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꿀 수 있겠냐? 라고 묻고 있어요. 우리는 이 세상을 다 얻으려고 그래요. 그렇죠? 이걸 온 천하라고 표현을 했어요. 근데 이 세상을 다 얻어도 자기 목숨 하나 잃으면은 그것은 끝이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목숨보다 귀한 것이 없는데 이 목숨은 누가 주느냐? 이 목숨은 어떻게 얻느냐? 예수님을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면 그 사람은 목숨을 얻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자기 살려고 예수를 죽이는 일, 예수를 희생시키는 일을 한다 그러면은 그 사람은 죽는 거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주님의 경고의 말씀인 것이죠. 예수님은 마지막에 말씀합니다. 이십칠 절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인자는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아버지의 영광으로 힘입고 천사들과 함께 이 세상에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그때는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는다. 예수님은 그때에 사람들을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행함은 두 가지죠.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일을 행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자기를 살려고 다른 사람의 목숨을 버리는 일을 행하는 사람, 이렇게 나눠질 수 있죠. 근데 행한 대로 갚아줄 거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어느 길로 가는지 주님은 다 보고 계신다는 얘기네요. 다 행한 대로 예수님은 갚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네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 희생당하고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고통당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일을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는 일을 행하는 것이면 주님은 그것을 그대로 갚으셔서 오히려 목숨을 줄 것이고 오늘 우리를 보호하실 것이며 우리를 사랑하실 것을 말씀해주고 계신 것이죠.
주님은 오늘 이 시간도 우리를 지켜보실 줄로 믿습니다. 무엇을 생각하는지, 무엇을 행하는지, 또 어느 길로 가는지 주님은 보고 계실 것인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진정 예수님을 따르는 믿음의 백성 다 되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이십사 절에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누구든지 예수님을 진정 따르기를 원한다면은 두 가지를 해라. 첫 번째로는 자기를 부인해라. 두 번째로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왜 그랬어요? 자기를 부인해라? 지금 베드로 같은 경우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자기 자신의 목숨을 위해서, 혹은 자기 자신의 출세를 위해서 예수님을 지금 가는 길을 막고 있잖아요. 누가 막았어요? 자기가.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따르는데 가장 큰 걸림돌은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나 자신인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예수님을 따르, 따르기 위해서는 자기 십자가를 지라는 거예요. 십자가는 뭐예요? 내가 짊어져야 될 희생, 내가 짊어져야 될 고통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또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 하는데 우리 각자 각자 전부 다 십자가가 있어요. 주님은 그 십자가를 우리에게 지워주면서 그 십자가의 고통, 그 십자가의 희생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이 이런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자꾸 자꾸 깨우쳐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십자가를 짊어지지 않으려고 한다면 결국은 편안한 길, 안일한 길을 찾는 것이죠. 그것은 주님을 따르는 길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힘들고 어렵지만 이 길이 십자가의 길이고 이 길이 예수님을 따르는 길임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좌절하고 낙망하지 말고 오히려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온전히 따르는 은혜의 시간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이야말로 예수님을 따르는 시간인 거죠. 지금이야말로. 그래서 지금이야말로 자기를 부인하는 시간이고 지금이야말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 따르는 시간이 되어지는 것이죠. 주님은 이때에 우리를 보시는 줄로 압니다. 무엇을 행하는지, 어떤 길을 가는지. 오늘 이때에 우리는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모두가 가는 은혜의 시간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